네, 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 개론리스트 학개론 강의하는 이영섭입니다. 제가 오늘 이 영상을 찍게 된 계기는 이제 우리 삼, 사월 달이 되면서 수업의 방향이 좀 바뀌죠. 어, 기존의 기본서 수업에서 필수서 수업, 소위 말하는 요약집 수업이 시작이 되고요. 그리고 기출 특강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두 개의 어떤 커리큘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사항에 대해서도 몇 가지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아, 지금 뭐 바로 화면에 보이시겠지만 양쪽에 있는 두 개의 교재, 바로 필수서와 기출문제집이 삼, 사월 달 과정의 핵심인데 이 부분에 대한 설명 하나씩 하나씩 좀 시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수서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게요. 삼, 사월 달에 교과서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이 교재는 이론의 단권화 교재라서 삼월 달뿐만 아니라 앞으로 오월 달이나 칠월 달까지 계속 씁니다. 이론은 그냥 이 한 권으로 쭉 끝까지 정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실물로 보시면 굉장히 슬림하거든요. 그래서 얇아요, 책이. 백팔십사 페이지, 이백 페이지도 안 되는 책이라서 어, 이것만 봐도 괜찮아? 이런 느낌이 누구나 드실 것 같은데 그거라도 꼭 잘 보시라. 그쵸? 그러면 최소한 육십오 점 이상 타겟팅을 해놓고 제가 쓴 책이고요. 책이 물론 키워드 위주로 돼 있긴 하지만 그냥 문장 형태로 이렇게 읽기에는 편하게 제가 편집을 했습니다. 가독성 굉장히 높다. 이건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 특히나 완전히 처음이신 분들 있죠. 아예 수험 공부를 해보신 분들, 그, 그 경험이 없는 분들도 이 책 보시면서 수업 들으면 뭐 찬찬히 따라올 수 있는 그런 구성이고요. 타사에서 내가 일, 이월 달 들으신 분들 있잖아요. 어, 소위 말하는 저희가 환승을 한다고 얘기를 하죠. 그 환승 수강생 분들도 삼월 달에 이 책으로 첫 진도가 들어가니까 아, 요 과정 한번 노려보시면 개론 공부 좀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완벽한 단권화된 얇은 교재, 여러분 좋아하시는 예, 이 책으로 이론 정리는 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제 프린트를 보면서 수업을 들으셨겠지만 교재 미리 보기를 조금 해드릴게요. 교재 안쪽 어떻게 구성이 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지금 여러분 보시는 여기가 경제론 파트거든요. 경제론의 수요 이론들 좀 제가 스크롤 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내리면서 뭐 기본적으로 유량, 저량 밑에 보이시죠? 내용들. 수요의 기본 개념, 수요 함수나 법칙, 수요 곡선 막 이런 애들 나오죠. 그쵸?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식이죠. 그러니까 기존에 나눠, 나눠드렸던 프린트 내용에서 조금 더 첨부를 해서 문장식으로 표현이 돼 있거나 읽을 수 있게끔 책이 구성이 돼 있고요. 뭐 수요의 변화, 수요량의 변화, 그리고 여러분 많이 좋아하시는 <laughs> 대체재 보완재, 대체재 보완재 정리 뭐 쭉 해놨고요. 표와 박스가 편집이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독성 괜찮죠. 그래서 요런 내용들로 이제 교재가 구성이 됩니다. 음, 균형 이론. 균형 이론에서 계산 문제 있잖아요. 그러면 요런 기본 계산들은 꼭 넣어놨어요. 그래서 계산하는 요령이나 과정들 쭉 자세히 써놨고, 그리고 여러분 요 점 찍는 거 아시죠? 수, 공, 수, 공 하는 거. 그래서 균형의 이동 따지는 어떤 요런 그림들, 내용들 제가 잘 써놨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뭐 일, 이월 달에 수업을 안 했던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래서 일, 이월 달에 했던 내용들 쭉 몰아놨습니다. 아, 이 필수서에 보면 중간중간에 이런 계산들 많아요. 그래서 이 파트에서 계산은 반드시 해야 된다 싶은 것들은 계산을 꼼꼼하게 넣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내용들 당연히 제가 해설하면서 수업할 거니까, 아, 계산도 기본적인 계산들, 여기 탄력성 계산 모듬 이런 거 보이시죠? 기본적인 계산들은 제가 여러분 해결할 수 있게 수업 시간에 다 설명드릴 테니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 하트 그리면서 풀었던 문제도 있었죠? 그리고 하, 이 완전 비탄력, 완전 탄력, 이거 복습 좀 하세요. 이거 삼월 달에 수업 나갈 때 또 헷갈리니까. 그래서 안에 내용들은 아, 이런 식으로 이제 교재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화면상에 실제 모습을 보여드리긴 조금 한계가 있는데 안에 내용들은 요렇고요. 글자는 충분히 큽니다. 제가 잘, 제가 노안이 와서 제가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글자 잘 읽으실 수 있게끔 이렇게 정리해 놓은 책입니다. 그래서 기본서 대용으로 충분히 쓸만하다. 저는 이렇게 자부합니다. 여태까지 이제 필수서에 대한 얘기 쭉 해드렸고요. 어, 다시 얘기합니다만 이것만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것만 보셔야 합니다. 다른 걸 보실 시간이 없거든요. 아시겠죠? 필수서 믿고 보는 책 확실합니다.